나의 자녀야, 내가 무엇을 계획하든 힘을 다해 추진하거라. 나는 너의 계획을 무조건 반대하지 않는단다. 내가 충분히 고민하고 세운 계획이라는 것을 안단다. 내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도전하는 모습이 나는 사랑스럽단다. 내게 허락을 받으려 전전긍긍하지 말거라. 나를 설득하려 그럴듯한 구실을 만들지 말거라. 나를 설득하지 않아도 괜찮다. 내가 너의 진심을 안단다. 다른 사람을 설득하느라 진을 빼지 말거라. 내가 시작도 하기 전에 지쳐 쓰러질까 걱정스럽단다. 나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첫 발을 내딛거라. 너의 계획이 순조롭지 않다고 실패로 단정하지 말거라. 오직 너와 나, 우리의 관계에 집중하렴. 너의 계획 속에 내가 있다는 것을 안단다. 나와 함께 담대하게 나아가렴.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